확인체크 백오십이 번. 얘 한 근이 얘래. 근데 지금 현재 백오십이 번 문제를 보면 A와 B는 실수, 실수. 이거 쓰질 않았네. A, B는 실수야. 그러면 한 근이 이거니까 얘를 분모의 유리화를 한번 해보자. 일 플러스 이아이분의 일은 일 플러스 이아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아이. 얘는 오라고 얘기해서 전에 얘는 그냥 바로 암산 되지. 그래서 가운데 거 사라지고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아이 제곱이니까 오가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이아이. 그래서 한 근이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다른 한 근은 오분의 일 플러스 이아이가 되겠다 이거야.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오분의 a인데 얘가 더하니까 뭐가 돼? 오분의 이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냐? 이십오분의 이십오분의 오가 되지. 그래서 얘는 오분의 일이 되겠다. 이해가지? 근데 두 근의 곱은 오분의 b니까 그래서 b는 일이 되네. A값 B값 다 나왔네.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일은 영. 얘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바꿔놓고 어, 근을 구해보자. 얘 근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네. 그래서 답은 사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 정답이 되겠다.